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와게임들 말이야입니다. 말이야가 드디어 정글 아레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금 도착했다, 방금. 와, 정말 정글 아레나 올라가기 힘들었습니다. 정글 아레나 올라갔더니 바로 특가 상품이 나왔습니다. 특가 상품. 이게 레벨 올라갈 때마다 특가 상품 나오잖아요. 오, 가차 4배. 한번 저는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올라갈 때마다 이런 거 구매해주는 거 하나의 재미 아닙니까? 과연 구매하고 여기 안에서 상자가 뭐가 또 나올지 바로 구매해보죠. 여러분 컨텐츠를 위해서 구매를 하는 겁니다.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오! 샀습니다! 네, 골드. 오! 올라가자마자 다트 고블린이 나왔어요. 대박! 여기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정글에서만 나오는 다트 고블린 나왔습니다. 아, 앨리스 정제도. 아, 미니 페카. 그 다음에 삼총사. 카드 엄청 주네요. 고블린. 그 다음에 뭘까요? 아, 일반. 아, 약간 느낌이 안 좋네요. 마지막. 마녀! 카드 엄청 받았다. 레벨업 시킬 수 있겠는데요? 아, 이거 날리는 애 갖고 싶었는데, 도끼 날리는 애. 아, 그 다트 고블린이 나왔네요. 와, 엄청난 돈과 보석이 나왔습니다. 아, 먼저 제가 쓰고 있는 덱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야금야금 덱이라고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짤짤이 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짤짤이 덱입니다. 짤짤이 덱. 이걸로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까보죠, 뭐. 오! 고블린 갱까지 나왔어! 대박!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와, 대박! 와, 오늘 운 있는 날이네요. 엄청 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 설마 이거 도끼맨까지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아, 안 나오네요. 오! 드디어 갖고 싶었던 <laughs> 고블린 갱이 나왔어요. 고블린 갱. 바꿔야죠. 바로 바꿔야죠, 고블린 갱. 창고블린 안 쓰죠, 이제. 그러면 고블린 갱 바로 가시죠. 이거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게 근데 <laughs> 좋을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써보죠, 뭐. 이걸로 먼저 첫 판을 정글 아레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글 아레나 올라오자마자 3크라운 당해버렸네요. 아, 꼭 게임을 영상을 찍으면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이 말을 하면서 해서 그런가? 쉽지 않네요. 아, 이 덱은 누가 만들어놨지? 누구 덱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가시죠.
좋아요. 네, Baby Dragon으로 가시고요. 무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본 분이시네요. 일본 분. 여기다가 이렇게 쏘면 터집니다. 바이바이. 뻥. 아, 이거네요. 무슨 덱 쓰는지 알겠네요. 네. 뭐. 오케이. 굴려주시고요. 아, 조금 이따 쓰겠습니다. 해골 무덤. 필살 덱이니까. 일본 분이네. 아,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거. Fireball. 나올 때 딱 쓰면 좋은데 안 나오네. 어찌됐든 또 이제 뭔가 나오겠죠? 마법사가 두 명이나 있네요. 아, 일렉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진짜 일렉이 짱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일렉이 짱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해골무덤 한번 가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반응 좀 볼게요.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네. 오케이, 같이 달고요. 좋아요. 같이 터지고요. 아주 좋았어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실수했다. 실수했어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실수했어요. 여러분, 실수했어요, 지금. <laughs> 아, 이거 또, 아, 이거, 아, 실수했네, 또. 아, 나 진짜. 오케이! 같이 맞고요! 좋았어! 와, 좋았어! 출발! 출발! 좋았어! 오케이! 뿌겠고요. 아, 지금 필살 번개 나갔지만 막았습니다. 기다려요! 까볼까요?
과연! 얼음골렘. 중간중간에 이렇게 카드도 까주면서 재밌게 하시죠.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좋아요. 레벨이 10이에요. 좋아요. 아, 고블린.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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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조금씩 맞히고요. 밀어주고요. 좋아요. 한번 밀렸고요. 아주 좋아요. 여기 이쪽으로 좀 끌고, 이쪽으로 좀 더 끌고, 또 여러 명을 끌어줄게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았습니다. 아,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쟤는. 뒤에서 쌓여 이렇게. 그리고 제이 좋아요. 아, 야금야금 먹네 또. 아, 실수했다. 실수했네요. 고블린갱. 아, 레벨 너무 높아, 고블린갱이. 아까 저 레벨 1이었잖아요. 아, 진짜 이길 수가 없어요, 고블린갱. 아, 약간 말린 듯한 느낌인데, 이거. 아, 말렸다. 아, 얘 진짜 쉽지가 않네요. 아, 쉽지가 않네요, 진짜. 딱 고블린 그거 두 개로 가네요, 느낌이. 그냥. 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좀 해결검사를 막아주고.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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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쪽 막고요. 끌어주고. 좋아요. 아, 좋아요. 엘릭서 2배 타임 가고요. 출발합니다. 아, 이게 지금 중간에 이게 계속 있으니까 쉽지 않네요. 아, 여기 또 뿌개려고 하네. 아, 안 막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아, 진짜. 진짜 너무하시네. 아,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아, 너무하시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깝다. 아.
와, 여러분 쉽지 않네요. 가시죠. 덱을 계속 바꾸면서. 아, 지금 이 시간에 일본 분들이 많이 하시네. 일본 분들이 많이 하시네요. 신기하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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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오네요. 막 갑자기. 좋아요. 페카 일로와. 페카님 일로 와주세요. 네, 좋아요. 아, 이렇게 되면 바로 제가 공격 가는 거죠. 이제 이쪽에서 뒤로 뒤치기. 와우. 뾰. 와우, 잘 막네. 와, 진짜 이거 쉽지 않겠는데 이번에도. 와, 쉽지 않겠네요. 잘 막네요 저분. 잘 막네요. 와, 잘 막는데요? 쉽지 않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밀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기사로 한 번 더 어그 끌어주고 쏴주고. 네, 좋아요. 쳐주고 쳐줘요 빨리. 네, 가시죠. 아, 마법사. 아, 이거 잘 막네 이 친구들이. 와, 쉽지 않네요 이거 정말. 아, 쉽지 않은데요. 와, 와, 진짜. 와, 진짜.
아, 여러분, 제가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영상 찍으니까 아레나 쭉쭉 떨어지네요. 다음에 또 <laughs> 승급전까지 다시 가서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